이번 시간에는 우리 2022년 2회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C언어로 구현된 그 프로그램이 있대요. 그 프로그램을 이제 분석해서 그 실행 결과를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C 언어 코드를 봤을 때 우리 메인 함수가 지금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요만큼이 전부 다 이제 메인 함수 거예요. 그 안에 보니까 우리 int다라고 해서 우리 이제 변수를 선언하면서 우리 초기값도 집어넣고 그렇게 이제 해주죠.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보니까 우리 for문이 이제 시작합니다. 이 첫 번째 for문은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이제 첫 번째 이제 for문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보니까 for문이 또 시작하죠. 그때 두 번째 for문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그래서 이 첫 번째 for문과 두 번째 for문을 우리가 이제 표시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할 수 있는 거죠. 그때 이 두 번째 for문 안에 보니까 우리 if가 나왔고요. 그 if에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조건이 써져 있습니다. 그때 우리 j 값은 아직 뭔지 모르겠지만 그때 이 j의 값을 2로 나눴을 때 우리 퍼센트 연산자 요게 이제 나왔어요. 얘가 이제 나머지 값을 구해라 그거죠. 그러면 어떤 특정 숫자가 있을 때 그때 이거를 이제 2로 나눴을 때 그때 이제 우리 몫이 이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값이 나올 텐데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이 이제 0이 생길 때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이 생길 때가 있겠죠. 왜? 2로 나눴으니까. 그때 이 값이 우리 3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4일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3 나누기 2를 했을 때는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이 이제 1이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이 물음표가 만약에 4라면 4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이제 나머지 값이 이제 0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물음표 자리에 뭐가 들어가든 어떤 숫자가 들어가든 그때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나머지 값은 전부 다 이제 0 아니면 1, 둘 중에 이제 하나라고요. 그래서 어떤 숫자를 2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이 0이 나왔다. 그 얘기는 이 물음표 자리에 들어간 그 숫자가 짝수다, 짝수다 그 얘기고 1이 나왔다. 그 얘기는 이제 홀수다, 홀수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홀수 짝수를 이제 따지는 겁니다. 근데 그 뒤에서 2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이 0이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값이 0이랑 똑같다. 그 얘기는 이 j라는 그 변수의 값이 짝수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짝수일 때는 우리 바로 밑에 있는 이 sum plus는 j다 해서 요걸 이제 수행해 줄 거고 거짓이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else를 이제 찾아오겠죠. 그러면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이 0이 아니다. 그 얘기는 1이라는 그 얘기고 1이라는 그 얘기는 이제 홀수다. 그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홀수일 때는 sum plus plus 요걸 이제 수행해라. 그거예요.
그때 우리 sum plus는 j다 하고 요 식이 있는데 이 식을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 우리 sum에 들어있는 그 값과 j라는 그 변수 값을 먼저 더해야죠. 더한 다음에 그 결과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다시 sum이라는 그 변수에다 집어넣어라. 그거요. 그러면 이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j의 값을 계속해서 누적, 누적시켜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 sum plus는 j다. 요 식을 좀 더 이제 쉽게 쓰게 되면 지금처럼 sum은 sum 플러스 j다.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이제 sum 플러스 플러스 여기 나왔죠. 그러면 얘를 이제 만나게 되면 얘를 이제 만날 때마다 일씩 일씩 증가시켜라. 그거죠. 해서 요 식을 이제 좀 더 쉽게 쓰게 되면 sum은 sum 플러스 1이다. 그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해서 우리 여기서 이제 비교할 때, if에서 이제 비교할 때 그 j의 값이 이제 홀수냐 짝수냐 그걸 이제 묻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나머지 값이 0이야? 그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짝수다 그 얘기고 짝수일 때는 얘를 이제 수행해 달라. 그리고 홀수일 때는 이렇게 이제 실행해 달라. 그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사용되는 그 변수가 i라는 변수가 있고 j라는 변수가 있고 우리 sum이라는 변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 세 가지 이제 변수를 써놓고 이제 디버깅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i다, j다, sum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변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줄에 보니까 우리 int ij 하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정수형 변수 이제 i와 j를 이제 사용하겠다. 그걸 이제 선언해 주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int 이제 sum은 0이다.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요 sum이라는 변수에는 우리 초기 값으로 0을 줘라. 그 얘기요. 그러면 맨 처음에 이제 sum이라는 요 변수는 맨 처음에 이제 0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내려가게 되면 이제 첫 번째 for문을 이제 만나는 거죠. 그때 첫 번째 for문을 봤을 때 i는 0이다 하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i라는 그 반복 변수는 맨 처음에 이제 초기값 0을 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반복문은 반복 실행할 때마다 i++ 증가치가 이제 이렇게 이제 돼 있으니까 i의 값이 계속해서 1씩 1씩 증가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우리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i가 4보다 이제 작거나 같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그거죠. 그러면 맨 처음에 이제 i가 0이니까 0은 이제 4보다 작죠. 작으니까 이제 참이다 라고 해서 반복하러 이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그때 이제 두 번째 요 for문을 이제 새로 이제 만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 초기 값을 보게 되면 j는 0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요 반복 변수 j에도 초기 값 이제 0을 주고 시작해라. 그거죠.
그리고 그때 이 두 번째 for문 우리 j for문도 우리 j 플러스 플러스 증가치가 그렇게 이제 돼 있으니까 요 반복문을 이제 만날 때마다 j의 값이 이제 1씩 1씩 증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j가 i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 반복해라 그렇게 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i에는 0이 들어있죠. 그리고 j에 이제 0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0이 0보다 작아요? 아니죠. 아니죠. 근데 여기 이제 같다라는 요 기호가 있기 때문에 0은 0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제 반복하러 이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if문을 이제 만나겠죠. 그러면 if문을 만났을 때 이제 우리 조건이 지금 j%2 요걸 이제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해서 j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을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라. 그때 나머지가 이제 0이랑 똑같냐? 그 얘기는 짝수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0이라는 이 값은 우리가 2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이 이제 0이 나오죠. 0이 나오니까 바로 밑에 있는 sum 플러스는 j하고 요거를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j의 값은 이제 0이고 sum의 값도 0이에요. 그러면 0 더하기 0을 하면 0하고 그렇게 나올 거고 그 0이라는 값을 다시 이제 sum에다 집어넣어라. 그러면 sum은 계속해서 이제 0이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이 if를 이제 빠져나가서 요 이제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나서 두 번째 for문으로 다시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j의 값은 이제 1씩 1씩 증가시켜라 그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 j의 값이 이제 0이었다가 이제 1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i가 지금 0이고 j가 1이에요. 그러면 1이 0보다 작아요? 같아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니까 요 두 번째 for문이 완전히 이제 종료가 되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첫 번째 for문에 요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우리 첫 번째 for문으로 다시 올라가게 되면 그때 i의 값은 1씩 1씩 증가시켜라. 그렇게 이제 돼 있죠. 그러면 i가 이제 0이었다가 이제 i가 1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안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요 두 번째 for문을 이제 새롭게 새롭게 이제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j라는 그 반복 변수에 우리 초기값 0부터 다시 집어넣어야죠. 해서 초기값 이제 맨 처음에 이제 0을 가지고 시작해요. 그러면 그때 이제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i가 1이고 j가 이제 0이니까 0은 1보다 작죠. 작으니까 참이다 라고 해서 그 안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게 되면 이제 if를 만날 거고 여기서 이제 j의 값이 짝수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j가 이제 0이니까 0 나누기 2 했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을 구해라. 그러면 나머지 값이 이제 0이 생기겠죠. 그러면 참이다 라고 해서 우리 sum 플러스는 j하고 요걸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j에도 0이 들어있고 sum에도 0이 들어있으니까 0 더하기 0에서 0이라는 그 값을 우리 sum이 계속해서 이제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if를 빠져나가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우리 요 블럭을 이제 만나서 두 번째 for문을 다시 올라가겠죠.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j의 값은 1씩 1씩 증가시켜라 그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 j가 이제 0이었다가 이제 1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최종값을 이제 비교해보면 j도 1이고 i도 1이니까 1이 1보다 작아요? 아니죠. 근데 여기 같다라는 그 기호가 있기 때문에 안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게 되면 또 if를 만날 거고 그때 j의 값이 이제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데 지금 j라는 그 변수에는 1이라는 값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홀수다. 그렇게 해서 이제 거짓하고 그렇게 이제 나오겠죠. 그러면 홀수일 때는 우리 else로 이제 찾아가서 sum plus plus 얘를 이제 만납니다. 얘를 이제 만나게 되면 sum의 값은 이제 1 증가가 되겠죠. 그러면 sum은 0을 가지고 있다가 1을 증가시켜서 우리 이제 1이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 if를 이제 빠져나가서 다시 또 우리 두 번째 for문으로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j 값은 또 1 증가해서 j가 이제 1이었다가 2라는 그 값을 이제 갖겠죠. 그때 우리 j가 2고 i가 1인데 2가 1보다 작아요? 같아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두 번째 for문이 완전히 이제 종료가 되고 그 밑으로 빠져나가서 요 첫 번째 for문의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날 거예요. 그러면 다시 또 첫 번째 for문으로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i의 값은 이제 1이었다가 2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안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요 두 번째 for문을 이제 또 새롭게 새롭게 이제 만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초기값 j에다가 이제 0부터 집어넣어라 그거죠. 그러면 우리 j는 이제 다시 우리 초기값 0을 가지고 이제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j가 지금 0이고 i가 이제 2니까 0이 2보다 작죠. 작으니까 이제 반복하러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서 요 if문을 만날 거고 if문에서 우리 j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이 우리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j에는 지금 0이 들어 있으니까 얘는 이제 짝수다라고 해서 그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 sum plus는 j하고 요걸 이제 만날 겁니다. 그러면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1을 가지고 있고 우리 j에는 지금 0이 들어있죠. 해서 0 더하기 1 하게 되면 1이 될 거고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가 계속해서 1이라는 그 값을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 if를 이제 빠져나가서 요 이제 블럭을 만나서 다시 이제 두 번째 for문을 다시 올라가겠죠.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j의 값은 또 1 증가해서 0이었다가 이제 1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반복하러 이제 들어가서 우리 if를 만나겠죠. 그러면 j%2 그걸 이제 계산하게 되면 j가 1이니까 1 나누기 2 했을 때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을 구해라. 그러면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이 이제 1이 생길 거고 그때 그 나머지 값이 이제 0이랑 똑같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면 이제 else로 찾아가는데 else로 찾아왔다. 그 얘기는 j라는 그 변수의 값이 홀수다. 그 얘기요. 해서 j가 지금 1을 가지고 있으니까 홀수가 맞죠? 해서 홀수다. 이곳으로 이제 찾아와서 sum plus plus 요거를 이제 만나서 sum의 값이 이제 1이었다가 이제 1 증가해서 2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if를 이제 빠져나가고 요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나서 우리 다시 이제 두 번째 for문으로 또 올라가겠죠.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반복 변수 j는 또 1 증가해서 1이었다가 이제 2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내려가서 또 반복 실행하게 되면 if문에서 우리 j%2 그렇게 이제 한 값이 우리 0이랑 똑같아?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얘기는 j라는 그 변수의 값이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데 j에 지금 2가 들어있으니까 짝수가 맞죠? 맞으니까 그 바로 밑에 내려가서 sum plus는 j다 해서 얘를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현재 2를 가지고 있고 j도 지금 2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2 더하기 2 하게 되면 이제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질 거고 그 값을 우리 sum에다가 집어넣어라. 그러면 sum은 이제 2였다가 이제 4라는 그 값을 이제 갖겠죠. 그리고 if를 빠져나가서 요 이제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다시 또 두 번째 for문으로 올라가게 되면 j 값은 또 1 증가해서 j가 이제 2였다가 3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j는 3이고 i가 2죠. 그러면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j가 3이니까 3이 2보다 작아요? 같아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두 번째 for문이 완전히 종료가 되고 이곳으로 이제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서 얘를 이제 만나서 우리 다시 또 첫 번째 for문으로 다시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i의 값은 1씩 1씩 증가시켜라. 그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 i가 이제 2였다가 이제 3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이제 두 번째 for문을 또 이제 새롭게 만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for문을 이제 새롭게 만났으니까 두 번째 for문 반복 변수 우리 j에다가 이제 또 0부터 또 주고 시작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j가 이제 0을 가졌어요. 그때 우리 최종값을 비교해보면 j가 이제 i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 반복해라 그렇게 돼 있는데 그때 이제 i가 이제 3이죠. 0은 3보다 이제 작으니까 이제 참이다라고 해서 그 밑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서 이제 if문을 만날 거고 우리 if문에서 우리 조건에서 j라는 그 변수 값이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죠. J가 지금 0이니까 이제 짝수다라고 해서 짝수를 이제 찾아갈 겁니다. 그러면 sum plus는 j다 해서 요걸 이제 만나겠죠. 그러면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는 지금 현재 이제 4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j가 이제 우리 0이니까 0 더하기 4를 해서 4라는 그 값이 만들어질 거고 그 값을 다시 sum에다 집어넣어라. 그러면 그 sum이라는 그 변수는 계속해서 이제 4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 if를 이제 빠져나가서 요 이제 두 번째 for문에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가겠죠. 그러면 j의 값은 또 1 증가해서 0이었다가 이제 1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그때 if문을 만날 거고 이 if문에서 우리 j라는 그 변수의 값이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데 지금 이제 홀수죠. 홀수니까 이제 else로 찾아와서 sum plus plus 요걸 이제 만날 겁니다. 그러면 sum의 값이 이제 4였다가 1 증가해서 이제 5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요 if를 완전히 빠져나가서 두 번째 for문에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가겠죠.
올라가서 우리 j의 값을 또 1 증가시켜주면 j는 이제 1이었다가 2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질 겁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if문의 이 조건을 만나게 되면 우리 j라는 그 변수 값이 짝수야? 물어보는데 지금 현재 짝수죠. 짝수니까 우리 참이다라고 해서 sum plus는 j다 해서 요걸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5라는 그 값이 들어있고 j에는 2가 들어있죠. 그러면 5 더하기 2 하게 되면 이제 7이 될 거고 그 7이라는 값을 우리 sum에다가 집어넣어라. 그러면 sum은 이제 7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갖겠죠. 그리고 요 if를 이제 완전히 빠져나가서 요 두 번째 for문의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우리 두 번째 for문을 반복하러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j 값은 또 1 증가해서 우리 이제 2였다가 이제 3이라는 그 값을 갖겠죠. 그때 우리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i가 3이고 우리 j가 3이니까 3은 3보다 작아요? 아니죠. 아닌데 우리 같다라는 그 기호가 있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 밑에 이제 내려가서 우리 if문을 만날 거고 if문에서 우리 j 값이 이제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데 지금 우리 j 값이 이제 3이니까 홀수죠. 홀수니까 이제 else로 찾아가서 우리 sum plus plus 요걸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sum이라는 그 변수는 지금 7을 가지고 있다가 여기다 이제 더하기 1해서 이제 8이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요 if를 이제 빠져나가서 두 번째 for문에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두 번째 for문으로 다시 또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j의 값은 또 1 증가해서 우리 3이었다가 이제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때 우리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i가 3이고 이제 j가 4예요. 그러면 4라는 그 값이 3보다 작아요? 같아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두 번째 for문이 완전히 이제 종료가 되고 그 밑에 내려가서 이제 첫 번째 for문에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첫 번째 for문으로 올라가겠죠. 올라가서 우리 i++ 요걸 이제 만나서 i의 값이 이제 1 증가할 겁니다. 그러면 i가 이제 3이었다가 이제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그때 이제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i가 4니까 4가 4보다 작아요? 아니죠. 아니죠. 근데 여기 이제 같다라는 그 기호가 있기 때문에 참이다라고 해서 또 반복하러 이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게 되면 이제 두 번째 for문을 새롭게 이제 만나는 거죠. 그러면 요 두 번째 for문에 우리 반복 변수가 j인데 j는 또다시 초기값 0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해서 j가 다시 0으로 이제 초기화가 될 거고 그때 우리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우리 지금 현재 이제 i가 4죠. 그리고 우리 j가 이제 0이니까 0은 이제 4보다 작죠. 작으니까 또 반복하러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서 요 if문을 만날 거고 요 if문에서 우리 j라는 그 변수값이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죠. 우리 j에는 지금 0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나머지 값이 그때 이제 0이 생기니까 이제 짝수다 해서 우리 sum plus는 j다 해서 요걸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8을 가지고 있고 우리 j라는 그 변수는 0을 가지고 있으니까 0 더하기 8 하게 되면 이제 8이 만들어질 거고 그 8이라는 그 값을 우리 sum에다가 집어넣어라. 그러면 sum은 계속해서 이제 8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우리 요 if를 이제 빠져나가서 우리 두 번째 for문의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j의 값은 또 1 증가해서 0이었다가 이제 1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갖겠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if문을 만날 거고 if문에서 우리 j라는 그 변수 값이 짝수랑 똑같아? 그렇게 물어봤는데 j가 지금 1을 가지고 있으니까 else를 이제 만나서 이제 sum plus plus 이쪽으로 이제 이동할 거예요. 그러면 sum의 값을 이제 1 증가시켜라 그거죠. 그러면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현재 8이 들어있고요. 그때 이제 1을 증가시키면 이제 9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요 if를 완전히 빠져나가서 두 번째 for문의 요 마지막 블럭을 이제 만나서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반복 변수 j는 1씩 1씩 증가시켜줘야죠. 해서 j가 이제 1이었다가 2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또다시 이제 if를 만날 거고 if에서 우리 j라는 그 변수 값이 짝수랑 똑같아 물어봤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짝수죠. 짝수니까 참이다 라고 해서 그 바로 밑에 있는 sum plus는 j다 해서 요걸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현재 9가 들어있고 우리 j에 2가 들어있으니까 이제 둘이 더해주면 이제 11이 되겠죠. 그 11이라는 그 값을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에 집어넣으면 이제 sum은 이제 11을 갖고 있겠죠. 그리고 요 if를 완전히 빠져나와서 두 번째 for문의 요 마지막 블럭을 만난 다음에 우리 두 번째 for문으로 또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j의 값은 또 1 증가해서 2였다가 이제 3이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그 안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가게 되면 if문을 또 만날 거고 if문에서 우리 j라는 그 변수 값이 짝수랑 똑같아? 그렇게 물어봤는데 지금 우리 j라는 그 변수에는 3이 들어있으니까 이제 else에서 우리 sum plus plus 요걸 이제 만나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sum이라는 그 변수 값은 이제 11을 가지고 있다가 1 증가해서 12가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또 다시 이제 반복하러 다시 올라가게 되면 j 값은 또 1씩 증가시켜라 라고 돼 있으니까 j가 이제 3이었다가 이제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i가 4고 j가 4니까 4가 4보다 작아요? 아니죠. 아니죠. 근데 여기 이제 같다라는 그 기호가 있기 때문에 참이다라고 해서 그 안에 또 반복하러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if문을 만날 거고 거기서 if문에서 우리 j라는 그 변수 값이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데 우리 4가 이제 짝수니까 참이다라고 해서 sum plus는 j다 해서 요걸 이제 만날 거예요. 그러면 sum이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12가 들어있고 우리 j에는 지금 4가 들어있죠. 그러면 12 더하기 4 하게 되면 이제 16이 만들어질 거고 그 값을 우리 sum에다가 누적해라. 그러면 얘는 이제 16이라는 그 값을 이제 갖겠죠. 그리고 요 if를 완전히 빠져나가서 요 두 번째 for문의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j 값은 또 1 증가해서 4였다가 이제 5라는 그 값을 이제 갖겠죠. 그때 우리 최종 값을 비교해 보면 j가 5고 i가 지금 4니까 5가 4보다 작아요?
같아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두 번째 for문이 완전히 이제 종료가 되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 첫 번째 for문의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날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 첫 번째 for문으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이제 i 값은 1씩 1씩 증가시켜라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때 이제 i가 4였다가 1 증가해서 이제 5라는 그 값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i가 지금처럼 5라는 값을 가지고 있을 때 최종 값을 비교해보면 5가 4보다 작아요? 같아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첫 번째 for문도 완전히 이제 종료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내려와서 이제 printf 얘를 이제 만나겠죠. 그때 어떤 값을 출력해라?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 값을 우리 %d 정수형으로 출력해라. 그렇게 해요. 그러면 화면상에 실제로 출력되는 거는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 값이 출력이 되겠죠. 그때 우리 sum이라는 그 변수는 지금 16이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화면상에 우리 16, 16이 이제 화면상에 출력이 되고 프로그램이 이제 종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답을 적을 때 지금처럼 16이다 이렇게 이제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내가 이런 식을 계산할 때 헷갈린다라고 하게 되면 아까 제가 썼던 대로 sum은 sum 플러스 j다, sum은 sum 플러스 1이다 해서 그 식을 옆에다가 적어놓고 디버깅을 하게 되면 헷갈리지 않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물어보는 게 짝수야? 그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굳이 j%2 이거를 계산하지 않아도 우리는 j의 값만 봐도 이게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이 되니까 짝수일 때 요거 이제 계산하면 된다. 홀수일 때 요거 이제 계산하면 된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놓고 우리가 디버깅을 하게 되면 좀 더 이제 편하게 디버깅을 할 수가 있다고요. 자, 그러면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변하는 그런 이제 변수들을 직접 써놓고 여러분들이 직접 디버깅을 꼭 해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